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삼십 렙입니다. 예. 원래 이십구 렙 때 찍어서 올리려고 했는데, 어, 삼십 렙이 되어버렸어요. 예. 그래서 삼십 렙이 올릴 건데, 별 차이는 별로 없습니다. 예. 하지만 차이점이 있다라고는 피통의 차이가 있거든요. 자, 삼십 레벨에 이제 본격적으로 얼방이라는 걸 찍을 수가 있죠. 자, 특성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자, 냉기계 정신집중 마나를 소비를 감소하는 거죠. 요걸 한 세 개를 마스터하고요. 그 다음에 혹한의 손길을 한 개를 찍어줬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삼십 레벨이 되자마자 얼방을 찍었고요. 이제부터 얼방이 있기 때문에 조금 모으는데, 어, 이십구 레벨 때는 무조건 네 마리, 다섯 마리 더 이상 넘기지 마십시오. 네 마리, 다섯 마리 그 정도만 계속 몰아주시고, 여기선 그래요. 여기는 다비린 농장입니다. 아라시고원의 다비린 농장이고요. 여기서 몰 거고 이십구 렙부터 몰기 시작합니다. 네 마리, 다섯 마리 무조건 그걸 넘어서는 안 돼요. 넘다가 죽어요. 조심하셔야 되고, 어, 숙련이 되신 분들은, 어, 더 모셔도 됩니다. 하지만은 피통도 적고 마나통도 그르, 그렇게 여유가 있지 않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그 정도 선을 지켜주시고, 자, 여기서 지금 제가 하려고 하는 거는, 저는 지금 피통이 좀 적어요. 피통이 조금 적기 때문에, 그래서 피통이 적은 거를 감안해서 사냥을 할 겁니다. 지금 자, 체력 팔을 늘려서 구백 대인데 저 원래 팔백 대예요. 지금 많이 적은 편이죠. 저한테는 무기가 체력이 없고요. 자, 등에도 체력이 없습니다. 어깨에도 체력이 없고요. 자, 그렇습니다. 장비가 좀 그렇기 때문에 채, 웬만하면 체지능이 있는 부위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다비리 농장을 오시면은 첫 번째 이십구 렙 때 만약에 오신다면 첫 번째 조심해야 될 거. 자, 다비리. 자, 파델 다비리와 저 앞에 있는 집 안에 있는 또 보스가 있습니다. 예, 거기도 삼십오 렙인가 하여튼 사 렙인가 그럴 겁니다. 예, 그 정도 되고 절대로 건드려서는 안 되고요. 이십구 렙 때는. 자, 삼십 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십이죠. 민병대원이 삼십이 렙이 최고입니다. 민병대원은. 자, 로머 민병대원이 삼십일, 삼십인데 삼십이가 최고고 이십구 렙에서는 삼십이를 치기에는 부담스러워요. 주황색이거든요. 삼 렙 차이기 때문에, 주황색이기 때문에 부담스럽습니다. 이 렙 차이가 된다면 이렇게 지금 삼십이죠. 저는 삼십이. 그러니까 이게 이 렙 차이가 나다 보니까 충분히 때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럴 때는 삼, 일단 삼십 기준으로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일단 로머를 같이 묶어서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서 무리하지 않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얼방을 쓸 거예요. 자, 얼방을 썼죠? 얼방을 바로 풀어주시면서 어뢰를 치고 달려가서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자, 눈보라를 써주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이걸 반반 나눌 때는 이 그 이걸 최대한 달고 살아야 돼요. 울타리를 가지고 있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울타리를 끼고 있어야지만이 아무래도 자, 한 명이 삑사리가 났거든요. 이럴 때는 한 팔을 써주는 게 좋습니다. 어차피 얼방을 돌리기 위해서는 한 팔을 써야 되기 때문에 한 팔을 써주는 게 좋고요. 자, 이럴 때 그냥 먹어주는 게 좋습니다. 물약을 먹어주시고요.
마나가 별로 없습니다.
<clears throat> 괜찮아요. 원래 있는 것부터 당황하지 않고 어, 좀 저 일부러 얼방을 썼을 때는 이렇게 많이 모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다섯 마리, 아홉 마리, 열 마리네요. 그죠? 열한 마리네요. 열한 마리가 몰렸네요. 다섯 마리, 둘, 넷, 둘, 넷, 여섯, 열두 마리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아, 열한 마리네요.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아. <clears throat> 자, 이게 보시면은, 자, 얼방은 몹을 모으는데 최대한 집중을 쓸 수가 있죠. 어, 집중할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몹이 한 군데가 잘 안 모여서 눈보라의 범위가 때리다가도 벗어나버리고, 벗어나버리면 걔는 달려오고, 이런 부분 때문에 어려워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 곳에 최대한 모아라. 어. 광은 무조건 하-, 최대한 잘 모아서 광을 치는 게 제일 빨리 죽고 제일 안전한 겁니다. 분산이 되어 있으면 분산이 될수록 어렵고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모으는 습관. 근데 조심해야 되는 건 많이 모으다가 죽는 경우가 생겨요. <clears throat> 모으다가 몹을 모으다가 죽어요. 너무 많이 두드려 맞아가지고. 그러니까 그래서 맞다, 아, 쟤만 몰면 좋을 것 같은데 이러다가 죽는다니까요. 그래서 그런 거 진짜 조심해야 되고, 이게 여기를 원래 반반 나눠서 두 번 몰면 좋을 거예요, 아마. 저는 지금 이제 그 로마와 같이 다 싸잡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거고, 자, 이런 식으로. 자, 한번 멈춰주면 내가 움직이다가도 한번 살짝 멈춰주면 이 몹들도 움찔하면서 살짝 멈춥니다. 그걸 느껴야 돼요. 나중에는. 그게 느껴지실 겁니다. 많이 몰다 보면은 어 내가 살짝 멈췄는데 얘네들도 멈추네, 이런 느낌 분명히 같이 드실 거예요. 자, 안전하게 안전하게 내가 위험하다. 냉기돌풍을 우리가 전체적으로 다 배우셨을 거예요. 이제 삼십 렙이면 모두가 다 배웠죠. 그렇기 때문에 냉기돌풍을 두 번 몰고 오는 거를 때리려고 두 번 눈보라를 여기를 치고 다 붙었을 때 냉기돌풍 한번 쓰고 어뢰를 치는 게 데미지를 최대한 많이 뽑아낼 수가 있는데, 근데 그렇게 하다가는 한번 냉기돌풍 쓰다가 달려오는 애들이, 거, 걸어오던 애들이 한 방 때렸을 때 내 피가 저, 적당히 별로 없을 때 그때 한 방에 끔살 납니다. 예. 그런 걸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일 안전한 거는 이 어뢰라는 게 보시면은, 자, 어뢰 반경 보세요. 여기까지, 여기, 여기 이까지 나갑니다. 이까지. 여기 있는 애들이 다 얼어요. 이까지. 생각보다 넓다는 거예요. 범위가. 여기서 아, 이 정도 와야 꼭 사람들이 어뢰를 치려고 하거든요. 이까지 와도 어뢰를 쳐도 된다는 겁니다. 잘 뭉쳤을 때. 근데 뒤에, 맨 뒤에를 잘 봐야 돼요. 맨 뒤에가 이까지 올 때까지 기다려줘야 되기 때문에 애들이 붙는다는 거죠. 그래서 우회해서 돌아서 옆으로 가면서 쳐라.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어, 안전하게 어뢰를 칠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눈보라를 두 번을 치고 냉기돌풍을 쓰지 않고 어뢰를 바로 쳐라. 어. 기다렸다가 냉기돌풍 이렇게 쓰고 다 왔다. 다 왔을 때 기다렸다가 어뢰를 이렇게 쳐라. 어. 그래서 다가가서 다시 눈보라를 치는. 이게 베스트입니다. 안 죽, 안 죽으려면 이게 베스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방법 잘 활용하시고, 그리고 지금 이십구 렙에서는 무조건 안전입니다. 이십구 렙. 사실 이십구 렙에 아, 좀 빡시지 않나? 라고 생각이 분명히 드실 수도 있어요. 빡신 건 맞습니다. 예, 빡신 건 맞는데 지금 우리가 그 전에 어디서 업했습니까? 힐스에서, 힐스 브레드 농장에서 이십구 렙을 찍었단 말이죠. 삼십을 찍어도 됩니다. 찍어도 되지만은 이십구 렙을 찍고 오는 걸 추천드리는 거예요. 이십구 렙에서 정말 경험치가 너무 안 오른다는 게 느끼실 게 한 마리에 이제 백, 백을 못 먹는 경우가 나올 거예요. 이십구 렙 때 사냥을 해보시면은 백을 안 먹으면요, 두 마리를 잡아도 이백이 안 된다는 거죠. 두 마리를 잡아도 백이십, 삼십이 될 수도 있고 백사십을 경험치를 먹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모아보자면은 열 마리를 모았을 때 천사백을 먹는다는 거예요. 한 마리가 백사십을 줬을 때. 아니죠. 한 마리 백사십 안 주는 거죠. 한 마리 칠십, 팔십을 주니까 한 열 마리를 모아야지 칠백, 팔백을 먹는다는 거예요. 얘를 지금, 지금 삼십 렙인데 삼십 렙에 얘 한 마리를 때려 잡아봤을 때는 경험치를 얼마나 주냐면은 거의 이백을 줍니다. 이백. 삼십, 삼십 동렙이죠. 자, 이렇게 한번 잡아보죠. 경험치를 얼마 먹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죠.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백구십오를 먹죠. 그러면은 거기서는 세 마리를 모-, 몰아야, 세 마리를 몰아야 이 경험치를 먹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는. 그래서 이십팔 렙에도 와, 올만도 해요. 왜냐면은 보면은 이십팔 렙에 보면 지금 그 아까 로머만 삼십이고 요 안에 보시면은 애들이 삼십일이 끝이에요. 근데 이십팔 렙이 오면은 뭡니까? 삼 렙 차이가 나죠. 삼 렙 차이가 나잖아요. 그랬을 때 뭘 해야 되느냐? 일 레벨이 커버가 안 되잖아요. 하는 방법이 있죠. 우리가 다들 술 좋아하십니까? 술 한잔 하십시오. 자, 보시면은 독한 럼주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어디서 나오냐면은 뭐 타나리스에서 사냥하다 보면은 그 해적단을 사냥하다 보면은 주는 건데, 독한 럼주를 먹으면요, 자 보세요. 어떤 효과냐면은 삼십이 렙이죠. 자, 먹겠습니다. 먹어주면은 자, 얘가 어떻게 했습니까? 삼십일 렙이 됐죠. 레벨 일을 마이너스 해줍니다. 대신에 화면을 보시면 뿌얘지고, 자, 음주 측정 다들 해보셨나요? 내려서 걸어가면 움직이죠. 화면이 움직입니다. 손은 가만히 있는데 화면이 움직여요. 이렇게 더블유키만 눌리고 있거든요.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하면은 좀 이걸 컨트롤 좀 잘 하다 보면 또 이게 익숙해집니다. 어, 우리 술 기운에 뭐, 어, 하듯이 이렇게 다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 될 건 없어요. 일 레벨을 깎아서 사냥을 해서 이십구 레벨을 빨리 찍는, 어, 그래서 사냥을 할 수 있게끔 이십팔 레벨 억지로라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대신에 이게 가격대가 좀 있습니다. 가격대가 좀 있어요. 지금 열 개의 판매가만 사십 실버예요. 그러면은 한 개당 못해도 몇십 실버는 하거든요. 그게 근데 이게 오래 안 갑니다.
오래 안 가요. 아직, 아직 술기운은 있어요. 지금 흔들리죠? 이게 제가 봤을 때 몇 분 안 가더라고요. 예, 몇 분 안 가. 한 오 분도 안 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뭐 한 열 개만 있어도 열 번만 몰아도 경험치 진짜 확확 차는 게 보일 겁니다. 예. 예, 그런 식으로 사냥을 하셔도 되고, 뭐 이거는 꿀팁이니까, 어, 뭐 안 쓰고 이십구 렙에 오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예. 굳이 하고 싶다 그러면 억지로라도 먹고 하시기, 하시고요. 아직 술기는 있네요. 자, 이런 겁니다. 그리고 자, 네, 일단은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네 마리, 다섯 마리, 이십구 렙 때 사냥은 네 마리, 다섯 마리를 다섯 마리 이상은 올리지 마라. 그리고 삼십 레벨이면 자, 삼십 레벨에도 네 마리, 다섯 마리 모아서 꾸준하게 사냥하셔도 됩니다. 예. 무리하지 마시고 얼방 안 쓰고 하셔도 되고, 자, 얼방 쓰는 거를 좀 더 자세히 한번 제가 마지막으로 한번 알려드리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얘가 삼십 레벨부터는 이 이제 민병대원 이 로머들도 같이 싸잡아서 주는 게 제일 좋아요. 예. 개시, 괜히 이거를 놔뒀다가 나중에 독이 됩니다. 이거. 자, 점멸을 쓰고 얼방을 칠 겁니다. 얼방은 피가 너무 깎, 까지기 전에, 그리고 올 때, 끝이 올 때 방금 마지막 애들이 올 때쯤에 그냥 바로 풀고 여기 얼방 있는 거를 우클릭하고 Q를 누르면서 바로 달리는 거예요. 앞으로. 방법이 그겁니다. 조금 빨랐나요? 자, 이때 피 별로 없죠? 깔끔하게 하나 먹-, 먹으세요. 예. 깔끔하게 하나 먹고 이런 식으로 Q를 바로 쓰는 거예요. 지금 제가 이거 내기롤봉 안 썼죠? 안 쓰고 이렇게 Q를 쓰고, 그러니까 저의 Q는 어뢰입니다. 어뢰. 어뢰를 쓰고 그냥 바로 빠져주는 거죠. 그 다음에 붙어서 사냥을 해도 됩니다. 심폭을 써도 되죠. 그리고 물약 절대 아끼지 마십시오. 아, 피 아직 뭐 절반 남았는데, 아유, 먹기엔 좀 아까운데 그러다 죽습니다. 예, 아끼지 마세요. 예. 법사광 하시다 보면은 왜 안 아끼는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아낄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은 돈이 정말 잘 모이거든요. 예, 정말 잘 모입니다. 음. 그래서 이런 거 아끼다가 똥 되고 삼십 레벨 겨우 키워놨는데 죽어버리고 이러면은 또 삼십 레벨 키우면은 또 귀찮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최대한 물약은 아끼지 말고, 어, 무조건, 무조건 드세요. 예, 무조건 드셔도 됩니다. 이런 거 얼마 안 하거든요. 예, 얼마 안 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십 실버라고 한들 한 마리 잡아보세요. 한 번만 몰아도 칠, 삼 실버, 육 실버, 칠 실버는 나온다는 거죠. 한 번 몰았는데 칠 실버는 먹는다는 거죠. 거기에 잡템도 먹죠. 이렇게 괴짝도 열죠. 이러다 보면은 금세 모입니다. 네. 치유 물약도 주고, 그죠? 그리고 비단 옷감, 여기서는 비단 옷감을 잘 줍니다. 비단 옷감도 뭐 필요한, 필요하면 파시고 이렇게 하셔가지고 최대한 어, 자원을 좀 모으시고 이렇게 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법사는 웬만하면 그 부캐에다가 돈을, 골드를 항상 좀 저금하는 습관을 좀 들이십시오. 다리 끝에 걸어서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다리 앞에까지 때 다시 한번 써주시고, 자, 이번에 묶을 겁니다. 냉기돌풍 안 써요. 도망가죠? 뒤에 도망가기 때문에 지금 레벨의 눈보라가 제가 사십육이 나오는데 생각보다 좀 센 거죠. 이 정도면은 잘 죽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눈보라 세 방에 거의 죽는다 봐야 됩니다. 이렇게 사용하시면서, 그리고 사냥 방, 여기 사냥터의 기준은 없습니다. 사실 여기 이 가운데를 레벨이 올라갈수록 느껴지실 거예요. 이 안에 싹 다 모읍니다. 저는 이 안에 있는 걸로 싹 다 몰아가고 한 번에 얼방치고 그 이렇게 잡아내거든요. 그래서 세 번을 몹니다. 여기 한 번, 가운데 한 번, 최종적으로는 가운데 한 번, 여기 로모 두 마리 있는 거 다 싸잡아 가지고 두 번, 저 집, 이 집에 세 번. 위상을 지금 잘 바꿀 수 있잖아요. 위상 바꾸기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여기 위에 집 네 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위에는 시야가 좀 좁아져요. 위에 나무들이 있기 때문에 시야가 좁아지고 이렇기 때문에 좀 비추천입니다. 괜히 재수 없으면 알죠? 그렇기 때문에 세 번 하시고 그냥 위상 옮기고 이렇게 사냥을 하십시오. 예, 그게 제일 낫습니다. 제가 봤을 때. 그렇게 사냥하시다 보면은 여기서 일단 삼십육 렙까지, 어, 길게는 삼십칠 렙까지 올리시면 됩니다. 한 삼십육 렙을 기준으로 볼게요. 자, 여기까지는 자, 이십팔 렙, 아니, 이십구 렙부터 삼십육 렙까지 사냥터입니다. 다음 사냥터는 좀 또 제가 빨리 렙업을 해서 또 영상을 같이 올려드릴게요. 제가 일부러 이거를 만렙 캐릭 있을 때 해주려다가 같이 진짜 내 랩에서 하는 걸 보여주는 게 최고겠다 싶어서 지금 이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니면 지금 레벨을 더 빨리 올리고 더 빨리 하고 싶은데 어 저도 그게 안 되네요. 예, 천천히 하시죠. 너무 급하게 하지 마십시오. 급, 급하게다가 진짜 똥 밟습니다. 조심하시고 항상 자, 광 치는 거 끝까지 갑시다. 자, 재밌게 치십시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Bye bye.